우리 동네, 우리 집 앞에 있는 숲 풍경인데요. 우리가 저기를 가는 게 아닙니다. 저기는 우리가 다 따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오늘도 출발합니다. 땅끝 헌터 이 호, 땅끝 헌터 일 호. 숲속으로 나는 길이 있어서 거기를 가는데 사람들이 너무 오랫동안 안 다닌 길이라서 와, 소리가 완전히 에이에스엠알이 야생 그 자체네요. 푯말도 있는 거 보면은 원래 길은 길인데 사람들이 얼마나 안 다녔는지가. 여기 어디든가 차 세워놓고 자, 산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수정난풀을 발견했어요. 요게 심신미약이나 그럼 마음의 안정을 찾는데 되게 좋은 그런 풀이래요. 여기서는 인디안 파이프나 고스트 플랜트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정말 근데 어떤 친구는 콩나물 같다고. 그냥 먹으면은 생식을 하면은 아무 맛도 안 나는데 그걸 데쳐서 먹으면 아스파라스 같이 그런 맛이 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근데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정말 예쁘게 자랐어요. 이것도 이 밑에 있는 그런 동물의 사체나 그런 밑, 땅 밑에 있는 그런 유기물을 먹고 자란대요. 엽록소가 없어서 대신에 그런 걸 양분으로 먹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난 모양 꽃이랑 똑같아서 수정난풀이란 이름을 붙여줬다고 이야기해요. 꽃 모양이 난꽃처럼 정말 청초하죠? 오, 여기도 나무들이, 여기 나무들이 거의 벗겨지고 막 그런, 이런 풍파를 겪은 듯한 나무들인데요. 아이고, 여기도 요 틈을, 요 안에 또 요 틈 사이로요. 여기 상처나가 난 부위예요. 상처난 부위를, 부위를 따라서 포자가 번식을 한다고 이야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포자 번식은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그냥 학자들이 유추를 하는 것이 바람에 따라서 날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벌레들이 그런 포자를 나른다는 그런 학설도 있는데요.
어쨌거나 이 상처난 부위 안에 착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안에 포자들이 자리를 틀고 이제 자리를 잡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차가버섯은 일반 버섯들처럼 그렇게 가시랑 대나 이런 모양이 있는 게 아니라 자실체거든요. 그래서 버섯이랑 다른 모양이지만 그래도 버섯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안쪽으로 그렇게 상처난 그런 틈 사이로 많이 비집고 나왔네요. 그래서 노균이 이제 됐단 말이에요. 이 위에까지 다 노균이에요. 근데 이 앞쪽 부분에는 나무가 죽은 것 같고요. 저 뒤에 있는 나무는 엄청나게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부러진 부분 보이시죠? 그러니까 그쪽이 죽었나 봐요. 그래서 그쪽으로 종말굽이 자라가, 자라고 있고요. 나머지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나무예요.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나머지 부분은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이거 되게 살았으면은, 원래 이게 살았을 때 만났으면은 엄청나게 커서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, 인연이 없는 거 없는 한, 한 말 하지도 마. 여기에 이렇게 또 중간 부분에 그러니까 자작나무가 큰 자작나무가 꽤 많은 숲이에요.
여기 이렇게 큼지막하게 저희가 바라는 차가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. 짝짝짝짝짝. 큰 나무에 달려있는 차가버섯이 훨씬 좋겠죠. 약성이 아무래도. 요거는 떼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도. 오빠 얘도 가지고 집에 가자. 얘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차가버섯은 암치료 및 예방, 암 전이 억제에 좋다고 이야기하는데요. 유방암, 전립선암, 대장암, 폐암, 발암물질의 분해와 배설을, 배설을 촉진해주고요. 혈압 강하에 타격, 탁월하고 고혈압에도 좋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노화 방지 및 지연을 돕고요. 노인성 질환이, 아이고, 우와, 박살났어요. 에이고, 떨어져서.
이거 된 건 아니야.
어, 원래 대물은 아니었기 때문에.
예쁘네.
네. 오, 이것도 꽤 크지요? 와, 오늘 수확이 좋습니다. 항산화 성분이 많으면 노화 방지와 지연도 좋, 좋고요. 치매나 알츠하이머 등에도 좋다고 이야기합니다. 차가버섯 너도 자라느라고 힘들었고, 헌터님도 수고했고, 자작나무 너는 조금 더 오래 살고 시원하겠다. 자, 이제 정리하고 퇴근할 거예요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숲속 여행 끝. 우리는 땅끝 Hunters.